은퇴 후에 새로운 직업을 찾기 위해 한 번쯤은 고려해보는 직업이 바로 소방안전관리자입니다. 실제로 전기안전관리자의 경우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직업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소방안전관리자의 경우 명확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실제로 제가 한국소방안전원의 소방안전관리자 분들을 교육하러 가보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소방안전관리자 취득하면 취업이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소방안전관리자의 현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방안전관리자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은퇴 후 재취업을 하기 위해 소방안전관리자를 알아보고 계신다면, 특히 이 소방 바닥을 잘 모르신다면 이 영상을 통해 최소한 5년, 8년의 인생 낭비를 막아드리겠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예전보다 취득하기는 더 어려워졌는데 취직하기도 더 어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60점이던 합격 점수가 70점으로 상향이 되고 문제가 더 어렵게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예전 17년도, 18년도 정도에 70%, 80%였던 합격률이 지금은 20%, 30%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급까지는 객관식 시험이거든요. 이 객관식 시험에서 합격률이 20%, 30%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시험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어려워진 만큼 취업이라도 잘 되고 연봉이라도 잘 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과거부터 풀린 자격증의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자격증이라도 그 숫자가 많으면 자연스럽게 가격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풀린 자격증이 많은가를 생각해보면 합격률도 합격률인데 이 시험을 볼 수 있는 응시 자격이라고 하죠. 이게 일종의 진입장벽 역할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기사 자격증의 경우 4년 실무 경력이 있거나 4년제 전공학과를 나와야지 시험을 볼 수 있는 조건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방안전관리자는 정해진 급수에 따라서 3일에서 20일만 교육받으면 시험을 볼 수 있는 응시 자격이 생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심지어 지금은 예전에 비해 거의 2배가 늘어난 겁니다. 어느 정도 응시 자격을 조금 높인 거죠. 근데 아무리 높여도 4년 경력과 20일 교육은 그 차이가 큽니다. 이렇게 시험을 볼 수 있는 조건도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합격률이 높았으니까 약간 과장해보면 운전면허 시험 비슷하게 따는 자격증이었습니다. 아주 예전에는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전기안전관리자의 경우 저희처럼 협회에서 며칠 교육받고 그 협회의 시험을 봐서 안전관리자 하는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 무조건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전기 쪽 기사 자격증은 기사 자격증 중에서도 어렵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이렇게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처우보장 방어가 가능한 겁니다. 전기에서 이렇게 진입장벽이 높은데도 요새 갈 데 없다 이런 소리 나오거든요. 근데 소방은 어떻겠습니까? 물론 소방도 특급 대상물이나 1급 대상물 중 일부는 내가 방재팀 꾸려서 방재팀장도 할 수 있고 진짜 소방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우나 근무 환경도 괜찮습니다. 실제로도 어느 정도 특수성이 있고 큰 건물은 소방안전관리자의 책임도 막중하고 임무도 복잡하고 권한도 어느 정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건물은 소방서에서 정말 자주 점검 나오거든요. 이때 만약에 이 대응을 잘못하면 관리단이나 건물주나 이때 위해서 엄청 피곤합니다. 그래서 급여를 많이 줘서라도 정말 괜찮은 소방안전관리자를 채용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항상 쓰는 설비다 보니까 관리가 잘 안 되면 그 불편함이 내가 몸소 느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실력 있는 사람을 뽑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소방의 경우에는 사실은 귀찮게 하는 것만 같고 어찌 보면 잘하는 사람보다 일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를 안 귀찮게 하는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런데 소방서에서 점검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지적하면 이때 잘못하면 과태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필요성을 내가 몸소 느끼게 되잖아요. 그때 비로소 실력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게 좀 씁쓸하면서도 소방의 운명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가 정년퇴직하고 제2의 직업을 찾고자 하실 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면 조금 명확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난 시설관리를 하고 싶어 라면 전기기사를 취득을 하시고 소방안전관리자는 2급 정도만 취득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소방안전관리자 1급 대상물부터는 다른 안전관리자와 겸직이 불가능합니다. 뭐 일이 힘들다 이런 게 아니고 소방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기사와 1급을 같이 가지고 있어도 결국엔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2급 정도만 취득하시면 됩니다. 물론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니까 1급 취득하셔도 되는데 선택 상황입니다. 근데 뭐 2급이나 1급이나 객관식 시험이라서 겸사겸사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소방안전관리자로 소방 일을 해보고 싶다라면 특급 또는 1급을 반드시 취득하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급부터는 겸직이 불가능하니까 작은 1급 건물이라도 들어가서 소방 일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 경우에 특급 취득하세요 라고 제가 말하고 싶거든요. 그런데 특급과 1급의 자격증 취득 난이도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1급까지는 객관식 시험만 보지만 특급부터는 1차 객관식, 2차 주관식 시험을 봅니다. 객관식은 찍어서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주관식 시험은 실제로 내가 공부하고 암기를 해야지만 그 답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둘의 난이도 차이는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그냥 내가 소방일 자체를 해보고 싶은데 그나마 취업이 가능한 게 소방안전관리자인 것 같다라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1급 소방안전관리자를 취득하시고요. 월급 기준을 조금 낮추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현장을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재빠르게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취득할 정도의 공부양에 조금만 더 추가하면 기사도 취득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요, 1급 선임을 걸더라도 5년 뒤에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을 줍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1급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 가지고서 선임 5년 건다고 해서 특급 안 줍니다. 소방기사 자격증 취득 후에 선임 5년 경력이 있어야 특급 주는 거거든요. 이 차이 이해 가시나요? 이런 얘기 하실 겁니다. 소방기사 취득하면 어차피 1급 소방안전관리자 자격 주는데 처음부터 소방기사 취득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제일 베스트죠. 근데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지만 놀면서 기사 공부한다 라는 게 눈치도 보이고 나 자신에게 자신감도 떨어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할 때 오히려 더 마음 편하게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20대라고 하면 그냥 놀면서 또는 알바하면서 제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 보고서 바로 기사 공부 시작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근데 오늘은 정년하시고 제2의 직업을 찾으시는 50대 분들이시니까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아무튼 비교적 취득 난이도가 낮은 1급을 취득하시고 취업 후에 소방기사를 추가적으로 취득하시면 5년 뒤에는 특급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다. 그리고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소방기사가 있는 상태에서 쌓이는 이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경력은 추후에 그 소방공사나 소방감리수첩을 만들 수가 있다. 즉 소방의 다른 분야로의 이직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소방기사를 가지고 소방안전관리자 경력 5년이 있으면 어느 정도 소방일에 대한 파악이 되었으니까 경력직으로 특급이나 좀 큰 1급 대상물로 갈 수도 있을 거고, 경력 5년이면 소방감리형 등급 고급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쪽으로도 진출이 가능합니다. 소방안전관리자뿐만 아니라 시설관리의 가장 큰 장점은 공부할 시간 확보가 용이하다는 겁니다. 물론 현장마다 다르겠지만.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이 소방경력, 이 여기서 말하는 소방경력은 소방감리 등급을 만들기 위한 경력입니다. 이거를 쌓기가 편하다는 겁니다. 지금 감리회사에 취직해서 감리 등급 쌓고 싶어도 등급 자체가 없고 나이가 좀 있으니까 채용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베스트는 급여가 적더라도 공부 시간, 공부 환경이 확보되는 건물, 소방안전관리자로 취업해서 기사 자격증도 취득해 보시고, 혹시 이 공부가 나한테 맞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그랬거든요. 전기공사기사 공부할 때는 뭐 재미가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자격증 시험 이런 느낌이었는데, 소방은 사명감도 느껴지고 뭔가 멋져 보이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 공부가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면 소방의 가장 큰 장점이죠. 상위 등급의 소방시설 관리사, 소방기술사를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번 주에 소방기술사회 송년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못 갈 것 같았는데 제가 임원이다 보니까 맡은 역할이 있어서 일단 갔거든요. 막상 가니까 오랜만에 반가운 분들을 뵙게 되고 또 재밌더라고요. 거기서 올해 합격한 신입기술사분들도 보게 되었는데요. 연세 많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신입뿐만 아니라 저와 비슷하게 합격하신 분들 대부분이 연세가 많았습니다. 50대는 현역 느낌이었고 60대도 많았고 70대도 계셨거든요. 내가 정년퇴직하고 은퇴했지만 나 아직 쓸만해, 나 아직 짱짱해 라는 자신감 있는 분들은 소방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 매력적인 분야이고 이슈성이 있는 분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자격증 공부는 머리가 아니라 적정한 공부법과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있는 엉덩이, 이것만 있으면 누구나 해낼 수 있거든요. 일단 기사자격증 공부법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